대관령 삼양축산 입구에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폐교가 하나 있습니다. 이 폐교된 지 꽤 오래됐는데 뭐 예전에 여기 뭐 드라마 촬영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비어 있습니다. 여기 다리 건너가면 저 건네거든요. 여기가 폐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예전에 여기서 무슨 어 무슨 드라마 촬영을 했대요. 드라마인지 뭐 하여튼 뭐 뭐 뭐 뭔지 그때 이게 아마 붙여놓은 그런 흔적들입니다. 또 여기 공간이 참 좋은데 어떻게 활용을 안 하고 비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미령병원. 예. 미령병원 이거 이제 드라마, 난 산수, 그때는 뭐 제가 산속에 있어서 이런 거 뭐 바깥 세상에 별로 관심이 없어 갖고 뭐 촬영을 했는지 잘 모르는데 또 여기서 뭘 했다 하더라고요. 여기가 폐교입니다. 네, 여기가 좀 이렇게 습해요. 습기가 좀 많아. 습기가 많고 이제 뭐 어차피 여기는 대관령이니까 시원하지. 예. 해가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데 해가 나면 햇볕이 잘 들어요. 잘 들고 바로 앞에 계곡이 있어. 예, 이게 저기 그 삼맥축산, 그러니까 그 황병산 밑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계곡물이 물인데 뭐 계곡 산 높은 산에 있으니까 뭐 물이 좋은 건 당연하고 그렇습니다. 그 사람이 여기 뭐 잘 안 다니니까 이렇게 뭐 풀도 많고 우거져 있는데 이렇게 관리 손질을 하면 참 좋을 텐데 또 여기서 뭔 촬영을 했대요. 예. 그러니까 여기 뭐 드라마 뭐 하여튼 뭐 촬영할 때 저거 써붙여놓은가 봐. 저거 뭐 무슨 뭐 병원, 어, 병원에 관계된 걸 뭘 한지. 근데 여기 귀신이 밤에 귀신이 나올까요? 어, 귀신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, 있더라고. 어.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무슨 괴소문이라 그러나?
어. 이거, 그거 뭐 촬영할 때 이거 붙여놓은 거지. 아, 나 여기가 무서워요. 그러니까 바-, 밤에 뭐 도시 사람들이 여기 밤에 뭐 여기 들어올 일도 없지. 들어올 일도 없는데 혹시 뭐 야영 오거나 이랬을 때 밤에 여기 들어오지 말아요. 귀신, 귀신이 나타나면 어떻게 기절, 사람이 귀, 귀신 보면 기절할, 기절할 수도 있거든. 그러니까 이런 데는 밤에는 안 들어오는 게 좋아요. 여, 여기 저게 계곡물입니다. 여기 나무가 많아갖고 물이 저렇게 쭉 흘러가고 있습니다. 시원해요. 막 서울 같은데 도시에 있다 여기 오면은 뭐 밤에 오, 왜 이렇게 춥지 그러거든. 삼복더위에도. 여기가 이제 운동장. 운동장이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뭐 산골짜기 학교 뭐 이 정도면은 보통 다 이 정도 되죠. 이 정도. 응. 야생화 꽃들이 쑥이 많다. 이게 이제 그거 뭐 이렇게 그러니까 촬영할 때 무슨 이제 세트장식으로 뭘 꾸몄었나 봐요. 저기 보면은 미령병원이라 써져 있어. 미령병원. 어, 이런데 여름에는 여기서, 여기서 여름에는 캠핑해도 좋겠다. 근데 여기가 사, 사, 개인 사유지인지 누가 샀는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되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고, 뭐 저는 그냥 이 부근에 <clears throat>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있으니까 이리로 많이 지나다녀요. 많이 지나다니는데 예전엔 별로 관심이 없었지. 근데 지금 유튜브 하니까 <laughs> 뭐, 이, 뭐 이, 이런 것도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그, 그럽니다. 저게 단풍나무나? 음. 이런 데는 무슨, 무슨 뭐 이렇게 무슨 예술인들이 와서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음악하는 분들이나 뭐 그림 그리는 분들이나. 여기 횡계가 대관령 고속도로 뭐 진입, 고속도로 진입로가 여기서 뭐 잠깐 눈 깜빡할 사이면 나가는데 뭐 거리는 좋은데 비어 있어요. 여기 지금 낮에 봐서 그렇지 밤에, 제가 그 전에 여기 밤에 몇 번 왔었거든요. 그때 뭐 고기, 고기 잡아 먹으러 저쪽 동네에서 뭐 고, 고기 잡는다 그러고 하는 사람들이 고기 잡으러 밤에 한번 저 위에 가느라고 지나가다 여기 한번 들어와 봤는데 밤에 들어오니까 으시시하더라고. 무섭더라고. 귀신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